뭐해?
음. 연화리 고향 왔지.
연하리 고향이 아니라니까.
고향 연화리가.
뭐더라?
가게 이름이 연화고향 아이가.
아, 글쎄. 고향 연하리? 아, 고향 연하리구나. 고향 연하. 이 아줌마 고향이 연화인가?
응, 그런가 봐.
고향 연화?
언니 고향 아니야?
내 고향은 아니야.
부산 연화리, 연화 고향이다. 음식 맛있네. 음.
뭐 자기가 손님이야?
음, 나 손미입니다. 아, 음식이 너무 맛있습니다.
아, 지네.
여러분, 연화고향 자주 와주세요.
응.
메뉴가 몇 개 없지만 딱 다 맛있어 그냥.